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시록에 있는 이제 교회들에는 분명한 특징들이 나타나 있고, 사실은 특징이 있는 교회들을 배치하고 또 그 특징을 통해서 신앙의 교훈을 환란의 때, 어려운 때에 있는 초기 교회, 1세기에서 2세기에 있었던 주로 박해 시대에 신앙생활을 해야 됐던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일종의 잘 견디고 지키면 승리를 가져다 주리라는 그러한 승리에 대한 확신과 승리에 대한 교훈을 주는 역할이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약의 계시록, 요한계시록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제가 강조했었습니다. 사데교회의 특징은 어떤 것인가 하면 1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너의 행위를 아는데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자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표준새번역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너는 내 행위를 안다. 너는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 아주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은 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은 살아있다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실상은 전체적인 일종의 겉과 속의 균형을 이룬 속은 죽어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죠.
사데 교회의 특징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름은 살아있는데 실제로는 죽어있다 하는 것이 사데 교회의 특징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사데 교회만의 특징이겠습니까? 우리는 신앙의 관점에서 겉으로 살아있으나 죽어있는 한 교회를 보게 됩니다. 신앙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회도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죽어있는 사회들이 있습니다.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들, 또 도덕적인 면들, 또 사람이 살 수 있는가 하는 그러한 인간적인 면들을 볼 때 겉으로는 살아있고 활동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 죽어있는 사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1세기 교회를 이해할 때는 계시록에 나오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서신서로 잘 알려진 고린도라든지 에베소라든지 빌립보라든지 교회를 이해할 때는 교회가 자리 잡은 도시가 중요합니다. 도시의 사회적인 정황, 사회적으로는 어떤 도시였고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정치적으로는 어떤 일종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문화적으로는 어떻고 종교적으로는 어땠는가 하는 것들이 그 도시 안에 있는 교회의 일종의 색깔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사데는 우리에게 지금 알려진 것은 두아디라라는 도시, 여러분 잘 아시는 두아디라에서 한 50km 정도 남동쪽으로 떨어진 도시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성서공회에서 정리한 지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사데는 그 당시에 무엇으로 유명했는가 하면 금과 은으로 화폐를 만들어서 쓴 거의 최초의 도시가 아닐까 하는 역사가들의 추정이 있습니다. 금으로 은으로 화폐를 만들었는데 그 화폐를 주조하던 도시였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가였던 헤로도투스는 이 도시가 굉장히 풍족한 도시였는데 그 풍족함이 매일 일종의 파티를 하고 축제를 하는 도시로 변질되었다, 이렇게 봅니다. 말하자면 세상의 기쁨, 세상의 환락을 추구하던 도시 분위기였다는 거죠. 이런 도시에서 교회가 생기고 또 교회 안에 성도들이 있다면 도시의 영향을 그대로 갖고 들어옵니다. 상업의 도시에는 그 도시의 주축이 주로 상업하는 분들이고 교육의 도시에는 주로 교육에 종사하는 분들인 것처럼 교회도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사데교회는 세상의 기쁨을 추구하는 교회, 즉 세상에 깨어있는 일종의 도시 가운데서 그 교회도 세상의 기쁨에 젖어 있는데 세상의 기쁨에는 깨어있지만 하늘의 기쁨에는, 영원한 기쁨에는 잠들어 있는 그러한 도시였다. 제가 좋은 표현으로 잠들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성경의 표현으로는 죽어 있는 도시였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교회가 세상의 기쁨에는 깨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기쁨에는 죽어 있는 도시였다.
사데교회가 그렇다면 2000년이나 지난 지금의 교회, 또 원래 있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또 교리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는 한국교회는 어떨까 하는 것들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 가운데 있는데 세상의 기쁨 너무 깨어있고 너무 잘 알고 너무 잘 가르쳐 줄 수 있는데 하늘의 기쁨에 죽어있는 교회가 있다면 계시록은 우리에게 경고하는 거죠. 그것은 교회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신앙이 아닐 것입니다. 그들은 성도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늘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데 교회 가운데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가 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4절에 보면 그러나, 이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죽어있는 교회였지만, 깨어있지 않고 지금 죽은 듯이 잠들어 있는 교회였지만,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가 있었다는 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신앙에 대해 설명할 때 바울의 일종의 비유를 따라서 옷에 비유합니다. 새로운 옷을 입어라. 새 사람은 새 옷을 입는 것이다. 그것은 진리의 옷이요, 그것은 의로운 옷이요, 그것은 거룩한 옷이다. 우리는 옛사람의 옷은 벗어버리는 것이다. 그것은 낡은 것이고, 그것은 부패한 것이고, 그것은 더러운 옷이다. 이것은 바울이 새 사람의 옷을 입으라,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규정할 때 초기 교인들에게는 너무 잘 알려진 익숙한 일종의 말씀의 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데 교회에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가 있다는 것은 일종의 교회에 희망을 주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 볼 때 교회가 잠들어 있고 죽은 것 같고 부패한 것 같아도 이 땅의 모든 교회에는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가 그 안에 소수이지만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요즘 성경은 옷을 더럽힌 사람들을 향해서 경고하는 것보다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사람, 여기 4절에 있는 것처럼 흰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옷을 더럽힌 사람들을 여러분의 기준으로 삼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봐야 할 것은 옷을 더럽힌 자들이 아닙니다. 옷을 더럽힐 만한 환경 가운데서도 옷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사람들에게 지금 깨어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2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표준새 번역이 더 명확합니다. 처음에 시작하는 것은 명령어입니다. 깨어나라.
남은 자들에게 먼저 도전하는 것입니다. 깨어나야 한다. 아직 남아있지만 죽어가는 자들을 굳건하게 해야 한다. 지금 남아있지만 주변의 환경 때문에, 죽어있는 환경 때문에 점점 죽어가는 사람을 깨워 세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깨어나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데라는 도시 이름이 그리스어로 남은 자라는, 남아있는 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언서 가운데 예레미야서 같은 곳에 남은 자라는 분명한 개념이 있는데요. 렘넌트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시대마다 시대를 깨운 것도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대, 이 타락한 시대, 이 부패한 시대에도 남겨둔 그루터기 같은 사람이 있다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예언자들에게 눈을 열으라고 도전합니다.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들을 중시해야 한다. 그 사람들을 깨워야 하고, 그 사람들을 지켜야 하고, 그 사람들을 보호해야 지금은 다 황폐해진 숲 같아도 그 황폐해진 숲에서 새로운 싹이 트고 새로운 줄기가 나고 새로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것이라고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언서의 역할이요, 선지자, 예언자의 역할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남은 자라는 개념을 깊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모두가 잠들어 있어도 내가 깨어 있다면 내가 더 깨어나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입니다. 남은 자들이, 흰옷 입은 자들이 깨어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평소에 항상 교회를 향해서 권면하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로마 13장에 보면 스스로 위대한 로마인이요, 로마 시민이요, 위대한 로마 교회라고 자랑하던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은 분명하게 도전합니다. 13장 보면 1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이 왔습니다. 로마 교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아십니까? 지금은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욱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도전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권면을 또 우리에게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 기도하러 가실 때 홀로 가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의 사역을 계승해야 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계시지 않으면 그 사역을 이끌고 나가야 할 핵심되는 제자들 3명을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요구한 것이 너희들이 나처럼 똑같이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한다, 너희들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얘기 하신 게 아닙니다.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34절에 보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깨어있으라는 명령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제자들은 깨어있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기도를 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결단하는 순간에 필요한 것은 누가 뭘 대신 져주거나 누가 뭘 도와주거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은 마음과 똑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옆에 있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지금처럼 어려운 때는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어떤 위대한 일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운 교회, 힘들고 어려운 목회자, 어려운 성도들 옆에서 깨어있는 것이 가장 믿음 있는 사람이 해야 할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깨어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것이고 믿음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 죽어있지 않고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깨어있는 여러분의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유지하는 것 혹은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것으로 교회는 아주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 여러분이 깨어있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순절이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씩 더 나아갈 텐데 그때 여러분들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서고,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고, 깨어서 하나님께 아주 전심으로 깊은 간구를 드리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울사도는 로마 교회에 깨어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정의합니다. 밤은 깊어지고 낮은 가까웠으니 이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가운 같은, 우리로 얘기하면 코트 같은 그냥 쉽게 팔을 넣을 수 있는 것, 이게 유대인들의 겉옷인데요. 옷은 말하자면 입고 벗는 것입니다. 어두움의 일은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십시오. 에베소 6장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표현이 있는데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권면합니다. 이렇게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을 수 있으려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계시록 다시 돌아와서 잠든 사데교회를 향하여, 죽어있는 사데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일종의 영적인 처방은 어떤 것인가요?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내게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하니라. 표준새 번역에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 가르침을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되새겨서 굳게 지키고 회개하여라. 우리가 깨어있는 교회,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키워드를 우리가 보자면 이 구절에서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자다가 깨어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첫째는 생각하라 라는 단어입니다.
생각하라는 단어는 여기 표준새번역이 얘기했지만 다시 새김질하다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사실은 영어로는 meditate라고 해서 묵상합니다. 묵상하는 것. 우리가 묵상하다 이런 단어를 최근 많이 쓰는데요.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계속해서 되새김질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가르침을 받았는지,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었는지를 되새기라는 것입니다. 사순절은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생각하다라는 단어를 이용한다면 깊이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생각하고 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서 생각의 깊이를 아주 깊이 파는 것입니다. 이게 사순절이 우리가 해야 될 일종의 신앙의 행동, 일종의 요령 혹은 행동 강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생각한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지키는 것을 굳게 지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생각하고 생각한 것을 굳게 지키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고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심은 많이 하지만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쓰지요. 3일 동안 결심한 것을 지키면 뭐 그 정도면 끝난다는 거죠. 이게 인간이거든요. 3일 지키지 말고 우리는 한 주간 단위로 사순절의 7주간을 한 스텝 한 스텝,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처럼 한 주를 지키고 또 주일에 결단하고 또 한 주를 지키고 주일에 결단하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는, 주님의 아주 성숙함과 장성함으로 나아가는 7단계들을 여러 번 했는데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회개하다라는 단어입니다. 회개하다는 단어는 무엇인가 하면 돌이키다입니다. 우리가 회개라는 한자어를 써서 회개에 대한 어떤 고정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걸 지키면서 말씀에서 빗나간 것들을 자꾸 제자리로 돌리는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아오다, 바른 길로 돌아오다. 이것이 회개의 가장 큰 의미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하라, 지키라, 회개하라. 이 세 가지 핵심 단어를 여러분 생각하시고 이것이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순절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하시고 또 굳게 지키고 또 잘못된 길에서 하나님의 길로, 바른 길로 돌아옴으로 깨어나는, 또 깨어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